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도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1번 뿌리 산채입니다. 산채 서반중투입니다. 자, 뿌리 좋습니다. 생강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1번은 산채 서반중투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뿌리하고, 자, 생강은 맞고 뿌리도 다 그대로 다 잘 돼 있고요. 자, 색깔도 잘 들어갔습니다. 서반중투가 잘 들어가, 목대도 딱 뭐 찍어놓은 것이 좀 딱 넙떡하고요. 밴도 이거 보십시오. 딱 오가 붙어 갖고 둥근 약간의 둥근 밴으로 딱 오가져 있네요. 이쪽에도 그렇고, 자, 밴은 좋습니다. 딱 유화목같이 딱 돼 있는 난초입니다. 산에서 이 생강관에서 나온 앞으로 발전이 되겠지요. 자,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입장에서. 자, 각도 잘 쓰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각 잘 쓰고 있습니다. 각을 서반중투. 자, 여기, 자, 1번 산채 서반중투 한 촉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이거는 산채 출발이고 벌브 산채 출발이고요. 벌브에서 이렇게 갖고 난초 약간 탄해서 있는데 뿌리는 좋습니다. 자, 하여 좋습니다. 자, 난초도 좋습니다. 2번은 서산반이라 해야 되나, 서산반입니다. 서산반이고요. 젓가락 난초라 해야 되나, 가락지라 해야 되나, 가락지 난초입니다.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자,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에서 산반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약하게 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여기 보십시오. 산반이 들어가 있고요. 또 딱 오가져 갖고 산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신화 쪽에는 약간 서반이 물려 나왔습니다. 서반이 이런 식으로 자, 다 배는 잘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이 밀려나오고 여기도 서반이 밀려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전체 다 오가져 갖고 여기도 치마 입에 딱 산반이 잘 들었지. 항산반이 여기도 산반이 잘 오가져 갖고 여기 보시면 자, 오가져 갖고 잘 들어 있습니다. 백골 엄청 깊죠. 전체 다 난이 잘 오가져 갖고 있는 젓가락 난초입니다. 난초는 좋은 난초네요. 2번 서산반 두 촉에 금액은 35만원입니다. 멀리서 봐도 약간 줄라서가 들어가 있지요. 35만원입니다. 3번 뿌리 벌브 하나 있고요. 자, 뿌리도 깨끗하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3번. 자, 보시면 뿌리도 깨끗하게 좋습니다. 이거는 잘려 있고요. 좋습니다. 뿌리. 3번. 3번은 한엽변의 중투입니다. 한엽변의 중투 한쪽에 벌브 하나 있고요. 한쪽에 벌브 하나 있습니다. 크기는 8.5에 넓이는 0.9입니다. 강엽이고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각도 잘 쏘고 한엽변입니다. 한엽. 자, 이쪽에도 잘 들어가 한엽변이고 중투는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자, 자세히 보십시오. 자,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도 자, 각도 녹각도 잘 쓰고 있고요. 갓을 잘 쓰고 있습니다. 갓. 자, 옆에도 요 치마 옆에도 한번 보십시오. 자, 갓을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투. 3번 중투 한엽변의 중투 한촉에 종대 하나에 금액은 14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좋고요. 자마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단엽성에 약간 산반이 묻혀 있는 난초입니다. 서반하고 자, 두화변입니다. 자, 뿌리는 약간 탄현성 있고 좋습니다. 4번은 단엽 단엽배네 단엽이라 해야 돼. 단엽 두아목의 3반입니다. 3반이고요. 촉수는 두 촉이고 크기는 7.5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전체 다 지금 두아목같이 딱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 다 오가져 있고 두아목같이 이런 식으로 잘 걸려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걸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여기도 잘 걸려 있고요. 신화촉에 한번 보십시오. 요 신화촉에 보면 산반이 약간 걸려 있죠. 끝으로 잘 걸려 있습니다. 산반이 서반물도 약간씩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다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가져 갖고 이걸 보고 단엽이라 이거 보십시오. 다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야, 이거는 진짜 꽃을 한번 봐도 될 정도로 좋은 난초입니다. 산반도 걸려 있고 저 소멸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겠고, 자, 끝으로도 반에 약간씩 이런 식으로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고요. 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단엽에 산반이 약간 밀려 있고 두아목입니다. 두아목. 자, 괜히 까랑까랑하지. 전체 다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전체적 변도. 4번 단엽에 3반 두 촉에 촉수는 두 촉이고요. 금액은 35만원입니다. 와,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고 굵고 막 완전히 잘 키웠네요. 와, 3반입니다. 두아변의 3반입니다. 자, 꼬아지고 올라붙어 있는 3반입니다. 자, 얘는 아직까지 꽃을 못 봤답니다. 자, 5번. 5번은 두아목의 3반입니다. 두아목, 정통 두아목이고요. 자, 꽃도 보지 못했고요. 세 촉이고 촉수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1cm입니다. 자, 이거는 자, 가까이서 볼게 산반이 묻혀 있습니다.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자, 산반도 이런 식으로 쫙 묻혀 있고요. 전체적으로 산반이 여기 보시면 산반이 이쪽에도 자, 자세히 보시면 산반이 묻혀 있습니다. 배를 한번 보십시오. 여도 산반이 여기 보십시오. 호식으로도 쫙 꺼져 있습니다. 딱 오가져 갖고 정통 두아목입니다. 여 오가져 있지요. 여는 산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이쪽에 잘 들어 있고요. 여도 엄청 진청에 그리고 이 밴이 전체 다 오가져 있습니다. 오가진 거 한번 보십시오. 요 오가져 있고, 이러라 그치 딱 오가져 갖고 비틀어져 있는 난초입니다. 이것도 산반이 묻어 있고요. 이쪽에도 산반이 딱 묻어 있고 딱 오가져 갖고 배같이 돼 있는 거 비틀어지고. 자, 정통 두아목 같네요. 제가 봐도 정통 두아목으로 봐야 되는데 두아가 필지 안 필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난초에서 두아가 좀 안 피겠습니까? 산반도 잘 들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산반도 잘 들어가 있고요. 두아변입니다. 난초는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자, 5번 두아목에 산반 세촉에 금액은 18만원입니다. 6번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뭐 그런 데는 아무 지장 없네. 약간 탄현상 있고 성장점 다 살아 있고요. 좋습니다. 얘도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이고요. 자, 아직까지 이것도 꽃을 못 봤습니다. 이거 보시면 그대로 있습니다. 6번 산채 출발 서반입니다. 촉수는 5촉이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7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아직 꽃은 못 봤습니다. 올해는 못 피웠고, 올해는 안 올라왔을 게 못 피웠고 내년에 꽃을 한번 볼 수 있겠네요. 꽃은 아직 보지 못했습니다. 그거는 정확하게 제가 소장가 집에서 몇 번 봤기 때문에 이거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산채 출발인데 이연수 서반이 잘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으로 신화에도 이제 지금 서반이 잘 올라오고 햇볕을 받으면 노랗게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작품 꽃만 잘 피면 진짜 좋은 난초인데, 아, 꽃을 필지 안 필지 여 보십시오. 여도 서반이 전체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서반에 노란색도 잘 들어가 있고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서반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네요. 촉수가 한 촉, 두 촉, 다섯 촉이 되나니까 와, 내년에는 꽃을 안 피울 수 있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자, 산채 출발 서반 5촉에 꽃은 아직 보지 못했고요. 금액은 16만원입니다. 7번 뿌리 약간 탄화현상이 있는데 7번 뿌리 벌보도 깨끗하고 여도 깨끗합니다. 종대도 깨끗하게 조금 좋네요. 황산반입니다. 강엽에. 자, 7번은 3반입니다. 3반이고 한쪽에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8.5에 넓이는 9cm입니다. 강엽입니다. 9cm고요. 자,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가까이서. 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여기도 산반이 잘 들고, 여기도 약간 산반이 묻어 있고요. 이쪽에도 산반이 잘 들었습니다. 소장까지 산반이 잘 물려 있는 강엽의 산반입니다. 야, 멀리서 봐도 난초는 멋있게 보이네요. 강엽이 돼서. 자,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 이쪽에도 잘 들어가 있고, 다 잘 들어가 있네요. 여기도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쫑대는 한 개 있고요. 자, 이 쫑대 약한 데서 이리 약한 데서 이리 넓게 난초가 나왔습니다. 난초가 엄청 발전했네요. 다음에도 이리 좀 더 발전해 갖고 단엽을 놔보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올지 안 나오겠지요. 단엽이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엄청 발전을 많이 했습니다. 7번 3반 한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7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좋습니다. 좋습니다. 뿌리 잘 좋고요. 지금 3반 중투입니다. 완전히 까닥지라는 강엽입니다. 강엽. 자, 3반 중투 잘 들어가고 나오고 있네요. 두 개 다. 신화 두 개입니다. 좋습니다. 뿌리도 좋습니다.
8번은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이고요. 한쪽에 2신화 있고요. 한쪽에 2신화 있고요. 크기는 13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 3반 중투가 잘 들었습니다. 까랑까랑 난초입니다. 후육입니다. 이것도 3반 중투가 잘 들었지요. 전체 다 3반 중투가 잘 들어있는 난초입니다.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 완전 까닥지에 완전 까닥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두 촉 다. 야, 두 촉을 나오면 세력이 약한데 세력도 엄청 좋고 강엽, 네, 강엽입니다. 강엽. 자, 여기도 3반 중투가 잘 들어있고요. 신화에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난초가 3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아, 이 난초도 좋은 난초네요. 제가 봤을 때. 구독자님들도 보시면 이거 좋은 난초라고 생각 들 겁니다.
8번 3반 중투 한쪽에 2신화에 금액은 15만원입니다.
9번 뿌리 깨끗이 좋고요. 이건 중투에서 호중투에서 이리 중투 나왔습니다. 밴도 이런 식으로 꼬아지고 엄청 단단한 중투로 나왔네요. 중투가 아니고 호라 해야 되겠네. 호. 자, 밴은 엄청 좋습니다. 9번. 9번은 입변 호입니다. 약간 까락지 형태의 난초입니다. 까락지. 그럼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이것도 까락지 난초입니다. 까락지, 제가 봤을 때 약간 까락지 형태로 나왔는데 이런 식으로 호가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밴 한번 보십시오. 약간 짝밴에 송입장도 이런 식으로 밴이 뭐 지그러지고 지그러졌네. 이런 호식으로 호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딱 오가져 갖고 난초가, 자, 끝으로도 호가 쫙 들어있지요. 중앙으로 들어있고 이쪽에는 약간 들어가 있네. 약간 호식으로. 자, 호입니다. 전체 다 난초도 딱 가닥지에 약간 젓가락 난초입니다. 젓가락같이 느껴지네요. 보시면 젓가락같이 느껴집니다. 이 밴도 장난 아니네요. 자, 입변 3반 5 두 촉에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산채 3반입니다. 3반도 잘 들고 산채입니다. 산채. 자, 생강건 있고요. 생강건 뿌리는 좋습니다. 10번 산채 출발 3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생강은 있고요. 크기는 6.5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3반이 잘 묻어 있고요. 밴이 엄청 까랑까랑한 난초입니다. 여기도 3반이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가고 3반이 잘 먹고 있습니다. 여기도 3반이 잘 먹어갖고 있고요. 산채입니다. 산채. 자, 이런 식으로 잘 먹어갖고 3반이 좋게 있네요. 여기도 이리 봐도 약간 두화반 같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진청에 이 밴도 약간 송입장에 오가져 있습니다. 이쪽에도 오가져 있고요. 이 밴이 약간 좋은 밴이네요. 엄청 까닥까닥한 밴입니다. 밴도 좋네요. 자, 3반도 잘 들어 있고요. 10번 산채 3반 한 촉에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